히트. 자, 오늘은 대전갱이, 거제 대전갱이 낚시를 갑니다. 루어꾼으로서 웜을 써야 되는데 대전갱이는 청개비가 제일 빨라서 청개비 사러 낚시야에 왔습니다. 이 낚시야는 제가 제일 처음에 키비나고를 검색하다 보니까 여기가 제일 싸더라고요. 그래서 알게 된 곳인데 거제로 넘어가면서 잠깐 들러서 청개비랑 채비 조금 구매하려고 합니다. 자, 낚시야 낚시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편의점이랑 같이 돼 있네. 이렇게 돼. 엄청 크네요. 가락 일대에서 루어 용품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아루카지크 이런 건 좀 귀한데 포인트 이런 데 가면 있는 제품인데 여기도 있네요. 여기서 기분 좋게 쇼핑하고 낚시를 하러 갑니다. 태다피싱 타고 전갱이. 여기는 자리가 선착순이라서 낚싯대 꼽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쌍디입니다. 대전갱이 낚시 올 시즌 처음 하는 것 같습니다. 장소는 뭐 다들 아시는 거기고요. 오늘 목표는 회크레 5마리. 저는 지금 지그 헤드를 10g을 내리고 청개비를 달았습니다.
우와, 너무
농어다, 농어. 우와!
나이스. 이야, 저거지, 저거지.
우와. 저거 잡으러 왔는데 그래. 우와. 아따.
나이스.
어!
나이스야.
몇입니까? 43. 왔어, 왔어, 왔어. 오, 좋아, 좋아.
아, 터졌다.
터져.
터졌어요?
<laughs>
터졌어, 터졌어. 와, 이거 뭐래? 와, 이거 터졌다. 이야, 멋진데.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아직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다시.
나왔어요.
쏨뱅이다. <laughs> 오늘 첫 수는 쏨뱅이입니다.
뭐고, 이거는?
보고.
뭐, 나는 이런 거
<laughs> 옆으로. 옆으로, 오케이. 야. <laughs> 야, 우리는 뭐고? 전갱이 농어 잡을 때 <laughs> 쏨뱅이 보고 이런 거 잡고.
나 왜 이런 거 나온 거야?
야, 게르치다, 야. <laughs> 야.
정갱이 빼고 다 잡네.
그러니까.
나이스. 아니야.
야, 진짜 잡으면 다 잡네. 무슨 일이고.
전갱이. 이후 전갱이다.
나이스.
제일
예. 네, 감사합니다.
나이스.
히트.
전갱이다. 어디 옆에서
사이즈가.
천천히 가세요. 나중에 물 바뀌고 하면 파손도 좀 올라갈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네네.
지금 물 죽으면은
오, 입질 왔다, 입질 왔다. <laughs> 히트.
오, 섰죠?
오! 아, 큰 거 다 빠지노. 드랙이 너무 센가? 조금만 풀을까? 아, 좋았는데.
고무쪼가리 입질도 안 먹어.
<laughs>
별로 생각보다 안 춥네.
그러게.
그, 오,
히트. 드랙 위험. 모르겠다, 사이즈를. 미안하다. <laughs> 드랙 잠그겠습니다. 민폐를 지기네. 히트. 어!
그 치에도 네.
내가 그 커피 받을 때 한 마리 잡았다, 이거. 가만히 있으니까 물던데. <laughs> 어이, 꼬맹이들이 들어왔다. 오, 나이스. 히트. 게르치가 무는데. 히트. 어? 히트. 와, 물고 있다. 에이. 하하이, 이놈이 또 쏨뱅이. 나이스. 오, 완전 까부나. 오.
아까 거보다 날라오는데 똑같네.
그러니까 좀 아쉽네. 우리 거는 왜 작지? 김치, 라면. 오, 콩나물김치 라면. 와, 딱인데 딱.
자, 한번 올려보세요. 보였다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우리 밑에 구멍 났다.
예?
밑에 구멍 났다.
아, 빠졌네.
이 빠진 독이 물 먹기 하고 있었다.
우리 뭐 했노 이때까지? 아, 히트. 어이, 히트.
오, 오.
히트.
오, 그거, 우와, nice.
어.
Nice, nice. 와.
왜? 아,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 당겨.
히트.
나이스.
사이즈도 작은데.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히트. 전갱이 아닌 것 같은데.
빼는 게 필요해.
어. 어! 드랙 조금 열어야 되겠다.
뭡니까, 이거?
어? 나이스. 요 사이즈. 다음엔 채비 좀 사와서 해야 되겠다. 저 채비들. 저는 여기서 낚시를 접었습니다. 아, 추워. 이동. 우와. 와, 따빵 좋다, 저거.
오.
오늘 장원. 와, 사이즈. 이야, 와.
전갱이 회 후딱 한번 썰어봤습니다. 데코 뭐 이런 건 모르겠고 먹는 용으로 바바박 썰어서 오늘의 술은 산토리 하이볼 맛있게 한 상 먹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짠! 짠!
오.
오, 맛있다. 자, 아.